왜 우리는 타인의 강요 속에 시달리며 살까요? 왜 우리는 스스로 인생을 바꾸지 못할까요? 왜 우리는 문제를 자신이 아닌 외부 환경에서 찾으려고 할까요? 이 문제에 대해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항상 부모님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였어요. 제게 욕심이 많았던 부모님의 바람 때문에 일반 학교와 동시에 음악 학교를 다녔고, 방과 후에는 춤과 스포츠와 같은 사교 활동을 배우며 매일매일 숨막히는 하루를 보냈어요. 한 번은 집에서 숙제를 하던 중 창 밖에서 자유롭게 놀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부러운 마음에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건 제 삶이 아닌 부모님의 삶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 음악 학교에서 저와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 친구를 만났고, 학교에서 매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우리는 빠르게 친해졌어요. 그리고 우리는 케이팝에 매료되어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함께 한국 유학이라는 꿈을 꾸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꿈을 이루기에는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 꿈이 누군가에겐 이루기 쉬운 꿈일지 몰라도 그 당시 저와 제 친구에게는 한글과 영어라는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는 문제, 유학비라는 경제적 문제, 연고 없는 다국 생활에 대한 부모님의 반대 문제라는 커다란 어려움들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러한 장애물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부모님의 생각이 아닌 제가 하고 싶은 꿈이 생겼고 오로지 간절하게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생각에만 집중했으니까요. 물론 항상 불안했지만 그때마다 방안 가득 꿈과 관련된 글과 사진들을 보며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한국 유학을 준비하기에 앞서 가장 첫 번째 문제는 언어였어요. 목표로 하던 서울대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공인 영어 점수가 필요했지만 그 당시에 저는 영어를 잘 할 줄 몰랐거든요. 우선 지원 기간이 얼마 안 남아 무모하게 시험을 보긴 했지만 입학에 필요한 점수의 절반을 얻지 못하였고 결국 서울대에 탈락했어요. 꿈을 이루기 위한 가능성이 없어 보였고 친구는 꿈을 포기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고 그렇게 둘의 사이는 멀어졌고요. 이런 막막한 상황에서 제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지금 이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어떤 힘든 순간이 와도 마찬가지로 포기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부족했던 영어 공부에 집중했고 그 후 고려대에 지원하여 최종 합격했어요. 하지만 유학에 필요한 학비, 기숙사비, 생활비 등 경제적 문제가 아직 남아 있었어요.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무작정 여러 장학재단에 메일 보내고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어떻게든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고 결국 부모님의 지인께서 경제적 지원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자 처음에는 반대하셨던 부모님도 제 열정에 마음을 바꿨고 그렇게 저는 꿈에 그리던 한국 유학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지인분의 지원 없이도 학교 성적 장학금과 삼성재단 장학금을 통해 한국 유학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요. 만약 그때 제가 꿈꾸지 않고 실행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내 삶이 어땠을까요? 아마 어린 시절과 같이 제 삶이 아닌 부모님이 바라는 삶을 살고 있지 않았을까요?